자, 네 번째 문제는 여러 가지 도형을 그리는 것입니다. 대부분 도형들은 다 어떻게 그리시면 되냐면 이렇게 도형을 이렇게 선택을 해요. 여기서도 원하고 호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내가 그리고자 하는 도형을 먼저 선택을 해요. 선택을 하신 다음에 마우스 포인터 모양이 어떤 모양이 돼야 되냐면 이렇게 더하기 모양이 됐을 때 마우스 왼쪽 버튼을 꼭 누른 상태로 뭘 해요? 드래그를 해주시면 선이 그려지시거나 아니면 원이나 호가 그려지십니다. 근데 이거를 그리실 때 뭐를 누르고 그리시면 Shift 키를 누르고 그리시면 얘네들이 직선이나 정원이나 아니면은 이렇게 호가 구십 도 방향으로 그려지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사각형은 똑같이 그리는 방법은 똑같아요. 그리는 방법은 똑같은데요. 사각형을 선택을 하고 더하기 모양이 선택이 되면 그리시는 건 다 똑같아요. 하지만 사각형은 모서리가 어떻게 생겼느냐에 따라서 고쳐주셔야지 되는 부분도 있으시거든요. 모서리가 이렇게 둥근 모서리가 있거나 아니면은 여기처럼 이렇게 반원이 되어져 있는 모서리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사각형을 그리신 다음에 도형을 고치셔야 되는데요. 사각형을 선택을 해요. 선택을 하고 편집 고치기를 클릭하고 여기에 있는 이 선택을 클릭을 하십니다. 선택을 클릭을 하신 다음에 사각형 모서리 곡률에 가서 둥근 모양으로 할 것인지 아니면 반원으로 할 것인지를 선택을 하시고 이쪽에 있는 뭐를 설정을 클릭을 해주시면 되시겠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다각형도 가끔 그려야 되는 경우가 생겨요. 특히 이렇게 삼각형 모양의 그림을 그리셔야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자, 이 다각형은요. 다각형 그리는 도형을 선택을 하시고 그냥 마우스로 쭉 이렇게 드래그 하시는 것이 아니라 얘는 뭐를 꼭지점을 클릭을 해주십니다. 꼭지점. 꼭지점. 자, 여기에 보면 각각 도형에 이렇게 꼭지점이 있으시죠? 자, 요 꼭지점을 클릭을 해서 그림을 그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클릭, 클릭, 이렇게 클릭, 클릭, 마우스로 클릭만 쭉 해가지고 그리시면 이런 식의 도형이 되시겠죠. 자, 사각형을 가장, 이 사각, 삼각형을 가장 이쁘게 그리시는 방법은 사각형을 먼저 그리신 다음에 사각형에 보면 여기에 각각의 가운데 중심점이 있죠? 요 중심점을 기준으로 해서 그리시는 것도 어, 도움은 많이 되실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에서의 Shift 키는요. 여기에서의 Shift 키는 뭘로 사용이 많이 되냐면 여기 있는 요 Shift 키는 어, 십오 도 사십오 도 이렇게 어, 꺾여서 그러니까 선이 지나가면서 그려질 수 있도록 도움을 많이 드리고 있으니까 Shift 키를 사용을 해서 도형을 그리시는 것도 예쁘게 모양을 그리실 수 있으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도형을 다 그리고 나면 끝이 아니라 도형에서도 뭐 점선을 넣으실 수도 있고 화살표 모양을 넣으실 수도 있고 선, 뭐, 도형의 색을 넣으실 수도 있으시거든요. 자, 도형의 색은 얘를 클릭을 하고 선택을 해서 도형의 색을 변경을 하시면 되세요. 거기서 원하는 색들을 이런 식으로 골라주시면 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도형의 굵, 아니, 도형 선의 굵기라든가 점선 모양, 그 다음에 화살표 모양 등은 여기서 클릭을 하시고 원하는 굵기, 점선, 화살표를 여기서 선택을 하시면 되세요. 자, 그 다음에 면색은요. 저는 얘를 페인트통 모양이라고 하거든요. 요 페인트통 모양을 클릭을 해서 거기에서 원하는 색을 클릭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색이 들어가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도형을 이동해야지 되는 경우도 있고 복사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도형을 그리신 다음에 내가 원하는 위치로 원하는 위치로 이동을 시키시려면 그 도형을 클릭한 상태로 마우스가 이렇게 됐을 때 드래그를 쭉 하시면은 도형이 이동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복사는 똑같은 뭐, 똑같은 방법으로 하시는데 무슨 키를 누르고 컨트롤 키를 누르고 드래그를 하시면 복사가 되세요. 근데 컨트롤 키를 먼저 떼야 되는, 먼저 떼가지고 망치는 경우 있어요. 컨트롤 키를 먼저 떼시는 게 아니라 마우스를 먼저 떼고 그 다음에 컨트롤 키를 떼주셔야지만 복사가 되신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이제 도형을 회전시켜야 되는데요. 도형을 선택을 하고 한 번 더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나와요. 자, 이렇게 나오시면 마우스를 요 모서리 부분에다 가지고 가면 마우스 모양이 변화가 될 때 드래그를 해서 회전을 시키면 됩니다. 자, 도형의 순서를 바꾸는 경우도 생겨요. 왜 그러냐면 도형을 그리고 났는데 내가 앞에 있는 걸 먼저 그리고 뒤에 있는 걸 나중에 그렸을 경우 있어요. 만약에 이것처럼 요 얘가 앞으로 나와야 된다. 그러면은 얘를 클릭을 하고 거기에 보면 도형에 보면 앞으로 뒤로 빼는 요 그림들이 있어요. 그걸 이용해서 순서를 변경해 주시면 되십니다. 자, 그 다음에요. 좌우 뒤집기, 뭐 상하 뒤집기 그런 게 있거든요. 자, 얘네들은 도형을 선택하고 좌우 뒤집기를 클릭을 하시거나 상하 뒤집기를 클릭하시면 도형이 상하로 바뀌기도 하고요. 얘는 좌우 구십 도로 이렇게 뒤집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도형 묶기가 있는데요. 이 도형 묶기는요, 시험의 마지막에 제출하실 때는 묶어서 제출하시면 안 돼요. 근데 만약에 이거는 언제 사용하시냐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요 세 개의 도형을 한꺼번에 같이 복사를 해야 되는데 나는 세 개를 다 선택해서 복사하기가 너무 힘들다. 그러실 때는 이 방법을 사용하시면 되시거든요. 그때는 얘네들을 이렇게 선택을 하신 다음에 도형 묶기를 클릭을 해서 복사하시고, 그 다음에 도형 묶기를 하면 이렇게 도형 묶이겠죠. 이 상태에서 복사를 하신 다음에 제출하시기 전에는 반드시 뭐를 하셔요? 풀기를 해서 도형을 하나하나 개체로 풀어서 제출하셔야 됩니다. 도형이 지금처럼 이렇게 묶여있는 경우에는 몇 점이 돼요? 영 점 처리가 돼요. 그러니까 그거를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도형에 글자를 써야지 되는 경우도 간혹 생겨요. 자, 글자를 써야 되는 경우에는 이렇게 글자를 써야 되는 경우에는 도형을 선택을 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글상자로를 선택을 해요. 자, 글상자로를 선택을 하시고 글씨를 쓰시면 글씨가 지금처럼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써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림을 다 그리셨으면 그림도 넣어야 되고, 그림도 넣어야지 되고, 그 다음에 글맵시도 넣으셔야 돼요. 자, 두 개 다 설명 좀, 좀 드릴게요. 자, 그림을 넣으실 때는요, 여기 있는 것처럼 요 그림의, 그림이라는 요 아이콘을 클릭을 하시고, 창이 뜨면 어디로 가시냐면요, ITQ 폴더 있죠? ITQ 폴더 안에 보면 picture라는 폴더가 있어요. 거기에서 그 그림의 이름을, 이름에 해당하는 그림을 클릭하고 넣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림을 넣으실 때는요, 반드시 뭐를 문서에 포함해 체크가 되어져 있는지 확인하시고 그림을 넣으시면 되십니다. 자, 그 다음에 그림을 넣으신 다음에는 위치는 내가 위치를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크기는, 크기는 그림을 더블 클릭하시면 개체 속성이 나오거든요. 거기에서 크기를 지정을 해주시고, 크기를 지정을 해주시고 설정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글맵시가 있어요. 글맵시. 글맵시는요, 기본 도구 상자에서 얘를 클릭을 해줘요. 얘를 클릭을 해주고 기역, 니은 이렇게 써져 있는 거 있죠? 자, 걔를 클릭을 해주시고, 자, 거기서 뭐를 하시냐면 글씨를 입력을 하시고, 자, 글씨를 먼저 입력을 하시고 글자체, 줄간격, 뭐 글자 모양 등을 지정을 하신 다음에 설정을 클릭을 하시면 되십니다. 자, 그 다음에요. 글맵시도 또한 뭐를 하셔야 되냐면 크기 지정을 하셔야 되거든요. 글맵시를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 크기 지정을 하시고, 자, 그 다음에 글맵시에는 색이 들어가요. 색이. 자, 색을 색을 넣으시는 겁니다. 색을. 자, 거기는 채우기를 클릭을 하고 거기에서 원하는 색을 지정을 해주시면 되십니다. 지정을 해주시고 설정을 클릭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거기 그림에 보면 글상자를 직접 넣어야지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글상자는 거기 그리기 도구 상자에서 얘를 클릭을 해요. 기역 이렇게 해서 써져 있는 거 있죠? 걔를 클릭을 하고 그림을 그리듯이 똑같이 드래그를 해서 그림을 그리십니다. 그림을 그리신 다음에 글씨를 다 쓰셔도 되고 글씨를 안 쓰셔도 되고 그거는 순서에 상관은 없지만 글씨를 쓰시고 하셔도 되시거든요. 글씨를 쓰신 다음에 걔를 더블 클릭해서 그 상자도 마찬가지예요. 크기를 지정을 해주시고 얘는 글자처럼 취급을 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얘는 그림이어야 되기 때문에 글자처럼 취급을 하시지 말고 설정을 누르시면 그 상자가 만들어지시겠죠. 자, 그 다음에 글 상자를 만드신 다음에요. 가끔 선을 전선으로 바꿔야 되는 경우도 있고 선을 없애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경우는 여기에 선에 들어가서 선에 들어가서 종류도 변경해 주시고 선의 색도 바꿔주시고 각 글자, 글상자도 사각형이기 때문에 모서리 공유를 지정해야지 되는 경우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모서리 공유를 지정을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글상자에서도 색을 빼야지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색을 빼야지 되는 경우는 여기에 보면 색 채우기 없음을 선택을 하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색을 넣으셔야 될 경우에는 색을 클릭을 하고 면색을 원하는, 원하는 색을 넣으시고 똑같아요. 얘네들도 설정을 눌러주시면 되십니다. 자, 그 다음에요. 이 기능평가 이에는요. 가장 중요한 기능이 있어요. 뭐냐면 세 번째 페이지로 연결이 되는 하이퍼링크예요. 하이퍼링크. 자, 이렇게 하이퍼링크를 만드셔야 되는데요. 이 하이퍼링크는요. 어디에 많이 들어가냐면 그림이나 글맵시에 들어가요. 글맵시. 그림이나 글맵시에 존재를 하면서 거기에서 요 삼 편 페이지로, 세 번째 페이지로 연결을 해주는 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림이나 글맵시를 선택을 하고 입력 하이퍼링크를 선택을 하고 대화 상자에서 제시된 주소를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그 주소, 주소가 책갈피거든요. 책갈피를 넣어주시고 설정을 눌러주시면 하이퍼링크가 들어가겠죠. 자, 그렇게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이 하이퍼링크를 하기 전에는 세 번째 페이지가 반드시 존재를 해야 되고 세 번째 페이지의 첫 번째 글씨, 첫 글자가 반드시 입력이 되어져 있는 상태여야 된다는 거 유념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다음 시간에는 맨 마지막 페이지, 맨 마지막 페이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